안녕하세요. 도강TV 어떤이의 꿈의 어떤입니다. 그동안 운동을 제가 못했었는데요. 폭염에 열대야에 그리고 스콜 같은 장맛비에 주말만 되면 비가 내리고 이래서 야외 활동을 잘 못했었는데요. 그러던 사이 살이 야금야금 찐 것 같습니다. 제가 79kg대까지 다이어트를 성공을 하고 잠시 휴식기를 가졌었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82, 83kg을 유지하고 있다가 지지난주 제가 휴가 때 너무 놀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시 살이 쪘더라고요. 아침에 보니까 제 몸무게 85kg까지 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동안에는 퇴근길 걷는 걸로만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좀 더 활동적으로 움직여서 다시 5kg을 더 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켜봤고요. 오늘 저는 지금 출근길이거든요. 그동안 제가 하던 일이 바뀌어 가지고 이제 본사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사 출근하는 모습과 그 본사에서 제가 17층에 있는데 계단 오르기 운동도 하고 퇴근길에 운동하는 모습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땀을 한 바가지 흘리고 있습니다. 역까지 갔는데요. 지갑을 안 들고 가가지고 다시 집에 가서 지갑을 챙겨서 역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늦지 않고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요. 제 회사가 17층에 있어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출근길에 지금 사람들 다 몰려가지고 아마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빨리빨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 많습니다. 한 두 대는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점심시간이고요. 점심을 빨리 먹고 지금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저희 본사 건물이 35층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17층에서부터 계단 오르기 운동을 좀 할까 합니다. 점심시간 이용해서 계단 오르기 운동을 진행하고 그리고 또 업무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17층에서 35층까지 오르락 내리락 한번 해보고요. 35층인데요. 여기는 웨딩홀이고 평일에는 식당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웨딩홀 측에서 뷔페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35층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35층에서 1층까지 걸어서 내려왔거든요. 다시 35층까지 올라갔다가 제가 17층 사무실로 돌아가는 걸로 해서 오늘 점심 운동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층 남았습니다. 35층 걸어서 올라오기 성공했습니다. 이제 17층 내려가서 정비 좀 하고 오후 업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저녁 때 뵙겠습니다. 참 예측하기 힘든 날씨입니다. 퇴근을 30분 남겨놓고 비가 겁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저녁 운동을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